아, 예. 달려라 꼴찌의 새벽을 여는 산책입니다. 오늘이 2025년 9월 27일 토요일이네요. 미라클 모닝 357번째 영상인가요? 네. 원래 금요일날 저 마속에 올라가는데 오늘은 네, 현장에 일이 있네요. 일을 해야 됩니다. 어제 조금 하고 오늘 예, 마무리를 할 수 있을지. 네, 1층 이제 노인복지시설에 1층 바닥 예, 콘크리트 타설 전에 예, 통신 배관을 위해서 예, 제가 남아 있습니다. 아, 근데 이게 비염이 심해지는데요. 아, 예, 비염이 심해집니다. 아, 먹는 거를 인스턴트 식품을 너무 먹어서 그런가? 먹지 말라는 거를 예, 먹지 말아야 되는데 너무 먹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비염. 오늘 네, 어제 제가 들은 얘기 중에 관성의 법칙이란 얘기를 들은 게 있어요. 관성의 법칙. 움직이려 하는 물건은 계속 움직이려 하고, 멈춰서 있는 물건은 계속 멈춰서 있고자 하는 그 관성의 법칙이랍니다. 그 관성의 법칙이 예, 우리 사람의 인생, 삶에도 그것이 적용된다고 하죠. 그러니까 어떤 일을 하고자 하는데 게을러서 그 일을 안 하게 됐을 때, 예, 잠시 조금만 해볼까? 한 2분만 해볼까라는 2분의 법칙. 2분을 하고 나면, 아, 이거 할만한데? 하고 계속 하게 된다는 그런 관성의 법칙입니다. 예, 네, 그 관성의 법칙에 따라서 우리가 어떤 하고자 하는 일들을 하자는 얘기죠. 네, 그렇습니다. 아, 내가 무엇인가를 하고자 할 때, 그것을 일단은 시작하기까지가 가장 힘들잖아요. 네, 그 시작을 해야 됩니다. 올라서야 됩니다. 시작하는 단계로 올라서야 됩니다. 그 올라서기까지가 참 힘든데 그래도 예, 거기까지 올라서야 됩니다. 아, 저도 그 책을 보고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예, 확보는 좀 되는데, 예, 그 집중이 안 되고 있어요. 아, 진짜 어리석게 그 집중이 너무 안 되고 있습니다. 잠시 다른 일을 하게 되고, 다른 일을 하게 되고. 네. 자, 그럴지라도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마음에 들지 않는 자신을 발견하고 자책할지라도 오늘, 예, 이렇게 이 새벽녘 다시 이렇게 나왔습니다. 다시 나와서 다시 다짐을 하고 다시 시작하려고 나왔습니다. 예, 달리기부터 시작합니다. 정말 달리기 하기 전까지는 참 하기 싫은데 하고 나면은 참 마음이 뿌듯해지고, 예, 기분이 좋습니다. 그 좋은 기분으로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그래도 제가, 예, 결심을 하고 제 마음을 다스리고 그래서 꼭 끝까지 놓지 않으려 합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이제 익숙해졌을 때 그때 웃으면서 이날을 기억해낼 수 있을지. 네. 아, 비염이 너무 심해서 영상을 마치고 빨리 달리기를 하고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2025년 오늘이 9월 27일 토요일. 예, 오늘 현장에서 일을 하고 아마 늦은 시간까지 해야 되겠죠. 늦은 시간이라 봤자 한 4시? 5시? 그 정도까지 일을 하고 오늘은, 예, 일요일날 쉬기 위해서, 예, 올라갑니다. 집에, 남양주 집, 마석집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에 가서도 성실함을 잃지 않고 또 하루하루 보내는 걸, 예, 의식하면서, 성실함을 의식하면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겠습니다. 비염이 심한 오늘도 화이팅 합니다. 감사합니다.